이 통합방위 사태 그 선포 건의권자와 그리고 선포권자, 이거를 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 하나 해드렸었잖아요. 그죠? 세 명이 있는데 갑, 을, 병 이렇게 세 명이 나오죠. 근데 갑은 운동선수죠. 전부 다. 갑은 열심히 해가지고 국대를 갔는데, 가문의 영광이죠. 을, 병은 좀 못했어. 그래서 어디 가요? 시, 군, 함, 시 대표가 된 거예요. 시군함 또 나오죠. 시군함시 대표가 된 겁니다. 듣보잡시 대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눈물 뚝뚝 흘리고 이제 참회의 눈물을 흘립니다. 그래서 2년 동안 을병이 열심히 열심히 운동을 해요. 2년 동안. 그래서 을은 어디 갑니까? 이제 성공합니다. 자, 국대를 갑니다. 근데 이제 병은 열심히 했는데 이제 체력의 한계를 느낀 거야. 그래서 행국 때 갑니다. 자, 이거 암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 정도는 암기할 수 있죠, 여러분들이. 자, 보세요. 갑은 어디 갔다고요? 갑 국대 갔다고요. 을병은 시군함시 갔다고요. 2년 후 을은 어디 갔다고요? 국대 갔다고요. 2년 후 병은 행국대 갔다고요. 쉽죠? 굉장히 쉬워요. 요거 못 외우면은 때려쳐야지. 자, 이거는 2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두 개의 시도에 걸친 을종 사태, 두 개의 시도에 걸친 병종 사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겠어요? 당연히 여기는 종류가 되겠죠. 갑, 을, 병, 뭐 둘 이상에 걸친 을, 둘 이상에 걸친 병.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상황이 있는 거예요, 지금. 그죠? 자, 그럼 여기는 선포, 건의, 건의권자. 여기는 선포권자예요. 자, 보세요. 그러면 갑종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갑종 사태가 발생하면 이거 누구예요? 국방부 장관입니다. 국방부 장관. 국방부 장관이 선포 건의를 해요. 대통령한테. 그럼 대통령이 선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시는 뭐예요? 시도 아까 우리 했던 거잖아요. 시도 청장. 이거는 지역 군 사령관.
이거는 함대 사령관. 그래서 을종 사태라든지 병종 사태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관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기 관할에서 만약에 을종 사태, 병종 사태가 발생하면은 각각의 관할권자가 선포 건의를 하겠죠. 누구한테? 시도지사한테. 그럼 시도지사가 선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럴 수도 있어요. 두 개에 걸쳐서, 두 개의 시도에 걸쳐서 을종 사태가 난 거예요. 그럴 때는 조금 상향 조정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럴 때에는 국방부 장관이 선포 건의를 해서 대통령이 선포를 하고요. 두 개의 시도에 걸친 병종 사태라면 행안부 장관이라든지, 자, 국방부 장관이, 이때는 이제 행안부 장관도 들어가죠. 병종이니까. 자, 대통령한테 선포 건의를 해서 대통령이 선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 얼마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 하나 해가지고 이 이야기 기억해가지고 문제 하나 맞출 수 있다면 강론에서 얼마나 이게 고효율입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말하는 가성비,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갑은 어디 갔다? 국대 갔다. 을병은 시군암시 갔다. 두 개의 시도에 걸쳐서 을, 그러니까 2년 후 을은 국대 갔다. 자, 두 개의 시도에 걸친 병, 그러니까 2년 후 병은 어디 갔다? 행국대 갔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를 푸시는데, 만약에 진짜 실제로 만약에 여러분이 만약에 2차에 이게 문제가 딱 나왔다. 그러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이 공식이에요. 공식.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분명히 이래요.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이게 먼저 나와요. 시도청장, 직군사령관, 함대사령관은 두 개의 시도에 걸친 을종사태가 발생했을 때 뭐 대통령한테 선포 건의를 해서 대통령이 선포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먼저 나온다고요. 선포 건의권자가. 그러면 헷갈려져. 헷갈린다고 여러분들. 그러면 이런 문장에 아, 이 문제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딱 직감을 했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뭐 찾아야 돼요? 첫 번째, 종류를 찾습니다. 종류. 그럼 바로 답 나오는 거잖아. 딱 중간쯤에 있을 거야. 을종 사태일 경우 아니면은 두 개의 시도에 걸친 병종 사태일 경우 이게 나온다고. 그럼 봐봐. 만약에 시험 문제에 병종 사태일 경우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병은 어디 갔어요? 시군함 시에 갔어. 근데 앞에 보니까 시군함이 아니라 국방부 장관은 뭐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럼 틀렸다. 바로 알 수 있잖아요. 뭐 굳이 끝까지 다 읽어봐야 돼? 그럴 필요 없어요. 여기서 시간 세이브 해야지. 그렇죠? 이런 게 공식인 거예요. 제대로 된 공식. 아마 처음 보셨을 겁니다. 이런 거. 왜냐면 저는 이걸 20년 이상 해왔잖아요. 20년 이상 해왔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 처음부터 이렇게 만든 게 아니에요. 이런 공식을. 20년 넘게 수정, 수정, 수정 해가지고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 이렇게 결과물이 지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핵심을 벗어나지 않죠. 핵심을 벗어나지 않고 좀 탄탄해졌어요. 그러니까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은요, 여러분들 지금 뭐 암기가 어렵다. 결국엔 암기지. 뭐 선생님들 다 이해 하시잖아요. 근데 솔직히 이해 당연히 해야죠. 이해는 당연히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암기는 암기 못하면 못 풀어요. 이해했다고 해가지고 문제 풀려요? 안 풀려요. 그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지. 그러면 그게 반복이거든요. 그냥 무식하게 반복을 할 것인가, 그 반복 횟수를 줄여서 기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을 것인가. 근데 그런 방법은 나와 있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안 봐서 그런 거지. 좀 봐주면 안 돼요? <laughs> 좀 봐주세요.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 경험해본 사람들은 알아요. 엄청나게 이게 잊혀지지가 않을 거예요 아마. 오죽하면 옛날에 경관 제가 수업 한창 할 때 우리 경관 학생들이 그 다른 학원에 갔다가 돌아와요. 쌤 때문에 돌아왔습니다. 이게 세뇌가 돼버려가지고 수업이 안 들어온대. 그 선생님 수업이 머릿속에 안 들어온대. 그 정도로 강력합니다. 시험에서 그냥 탁 답이 막 나와요. <laughs> 자, 하여튼간 좀 하자는 거 좀 제발 좀 해주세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